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는요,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이제 감사에 대한 이야기, 우리 내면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감사를 찾으면 정말 삶이 풍성해지는 건 정말 맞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1년 이상 고집을 하고 이렇게 그냥 제 마음대로 하고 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도 요즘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조금 변화를 시켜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집에다 스튜디오를 만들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럼 자금은 어디서 준비하지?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오늘 월요일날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서 그래도 이걸 끊임없이 하면서 제가 어떻게 바꿀지를 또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니의 연우의 감사행복 기도일기 655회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횟수를 끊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읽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계속 올리는 게 듣는 분들한테는 별로 의미 없겠다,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계속 듣던 분들도 이제는 지겨워서 안 듣거든요. 어쩌다 한 번 듣는 건 괜찮은데 매일 듣는 건 살짝 지겨울 것 같아요. 계속 들으시는 분 맞죠? 맞으면 리플 좀 달아보세요. 맞다고. <laughs> 네, 655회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자연과 함께하니 감사합니다. 37도, 38도의 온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흙과 나무와 풀과 계곡 물소리와 시원하게 함께하니 정말 감사합니다. 자연의 신비를 경험하니 감사합니다. 편안한 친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찾아갈 수 있고 함께 부담 없이 편안한 한 끼 식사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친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파전을 포천에서부터 서울까지 가지고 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무더위에 불을 떼지 않고 식사로까지 대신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무릉도원 신선이 부러울 것이 없는 오후에 친구 집 바로 위에 작은 계곡에서의 시간이 행복합니다. 온도차가 너무나 많이 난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을 만큼 시원하고 숲속의 맑은 공기, 시원한 계곡물의 발담금이 행복합니다.
오늘도 찬양을 들으며 영어를 들으며 남편을 챙기며 강아지들의 아침을 챙기며 그 속에 녹아들어 있는 나의 루틴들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이 아침 이렇게 또 감사와 행복으로 시작함이 행복합니다. 656. 감사합니다. 무더위 속에 건강함이 감사합니다. 무더위 속에 건강하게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집을 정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옷가지들을 과감히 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방을 도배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혼자서 색칠해봐야겠습니다. 행복합니다. 오늘 저녁 공연으로 작은 딸 Spring Awakening을 보러 갑니다. 행복합니다. 남편과 함께 데이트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플룻을 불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657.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어컨 없이 하루를 지냈습니다. 대신 마당에 물 뿌리기만 대여섯 번, 나한테 물 뿌리기 서너 번으로 하루를 시원하게 힐링하며 집에서 음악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작은 딸이 정말 특출나게 잘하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더욱더 빛나고 빛나 업계의 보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몰디브에 온 것처럼 즐기자는 남편의 말이 감사합니다. 마당에 물을 뿌리고 살짝 덥지만 얼음을 꽉 채운 콜라와 냉커피를 준비하고 피자를 구워서 함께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현장 공연에서도 너무 잘하는 작은 딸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남편과의 공연 데이트도 행복합니다. 우리 집 남편과 나의 상태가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예전에 미처 몰랐던 느낌, 감정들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658. 평온하고 하루를 평안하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지나고 보니 많이 벌었던 지난 시간이 감사합니다. 넉넉한 마음에 돈을 모으지는 못했지만 가족이 풍성하게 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부가세를 1,000만 원이나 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상반기 그만큼의 일을 하고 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어떻게든 세금이 마무리가 되어서 행복합니다. 좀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해야겠습니다.
백신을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편과 나란히 백신을 맞고 저녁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659. 백신을 맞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믿고 맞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약간의 미열이 있었지만 약을 먹을 정도가 아니어서 감사합니다. 팔과 등짝 정도만 아프고 아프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시원한 선풍기 앞에서의 감사일기 쓰는 평화로움이 감사합니다. 주어진 이 상황과 환경이 감사합니다. 군에 간 아들 방을 깨끗이 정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사진과 가족 사진, 아이들 사진 몇 장을 액자에 넣어 올려놓기도 하며 먼지와 오래된 것들을 정리하니 상쾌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살짝 팔이 아프지만 미열이 있지만 약을 먹을 정도가 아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가장 늙고 가장 힘이 없고 아픈 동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행복합니다. 살짝 털을 깎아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잘못해서 가위로 털을 자르려다 상처가 났습니다. 소리도 못 내는 동이의 약해짐을 보며 안쓰러움이 생깁니다. 깨끗이 목욕시키고 맛난 것을 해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스피드 있게 4개를 읽었네요. 오늘 일기는요, 제가 661번, 661회 일기까지 썼거든요. 659회 일기까지 읽었어요. 이렇게 읽으면서 저의 감사일기 유튜브도 어떤 변화를 줘야 될지 여러분 제가 깊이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참, 그리고요, 제가 오늘 새벽에 4시 반 정도에 눈이 떠졌어요. 그러면서 제가 우연히 본 유튜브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내일부터 하게 됩니다. 새로운 공부를 하는 거죠. 제가 가장 하기 싫은 거, <laughs> 제가 가장 못하는 거, 이것을 내일 새벽부터 일어나서 새벽 4시에 40분짜리 강의 한 2개 정도 이렇게 들을 예정에 있거든요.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일어나는 거와 새벽 시간 투자하는 겁니다. 감사일기 쓰면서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이런 것들의 컨트롤이 되는 게 되게 좋아요. 그전에는 제가 이런 걸 계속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영어 공부를 여러분 한 20년 생각으로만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공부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그런데 제가 감사일기 쓰면서 시작하고 영어 한 날이 오늘로써 419일째거든요. 이렇게 저를 쌓아간다면 앞으로의 30년은 저는 너무너무 진짜 후회하지 않을 삶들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또 새로운 도전들을 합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건강하고 꽉 찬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제 유튜브 들어주시는 분들 건강하세요. 그리고 복 많이 <laughs> 받으세요. 감사합니다.